돈이라는 거는요, 싸움을 일으키기도 하고 싸움을 정지시키기도 하는 근본적인 문제예요. 돈이라는 건. 산에 올라가서 고사리 뚜고 송이버섯 따고 전체 인민이 강바닥에서 사금을 캐고 돈을 악착같이 번 북한 주민들이 피땀이에요. 세상연구소에 또 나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응원을 보내주시길 기대합니다. 김일성 족속은 중국 땅에 사백억을 절대 묶어놓지 않습니다. 빚지기 많기 때문에 빽 떨면 너네 옛날 빚 대신으로 잡한다면 끝나버려요. 북한 자체가. 그리고 북한 김일성 족속의 그 당자금 환율에 일개인이 사백억을 들고, 들고 움직일 정도로 파워가 없어요. 그 사백억을 왜 개인이 들고 다녀요? 들려주지도 않거냐 있다 해도 항상 해외에 나가는 사람은 뛸 수 있다는 걸 전제로 하고 김일성 족속도 다 대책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사십억 들고 왔대도 믿겠어요. 에, 사백억을 개인이 들고 다닐 일이 없어요. 김일성 족속이 그걸로 어떤 다른 비정상 국가를 통해서 인공위성을 산다든가 군사위성, 스텔스기를 산다든가 그 목적이 아니라면 누가 개인에게 사백억을 들려줘요? 믿지 않는 게 제일 편안합니다. 북한은 어떻게 외화를 관리하는가? 국방과학원 원장한테 이러이러이러한 그 국방과학에 필요한 윤전기재를 사오라 하면 사백억을 주질 않아요. 주질 않아요. 이 대표단이 해당 은행에 날아가서 모든 김일성 족속 비자금 관리하는 은행들에는 상주 주재원이 있어요. 내 아버지가 이런 선에 한번 계셨기 때문에 그래요. 가서 거기서 돈을 찾아가지고 딱 사인한 돈만큼 찾아가지고 그 현지에서 계약하고 빈몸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사백억이 개인이 손에 머무르는 날짜가 스물네 시간도 안 될걸요. 사십억도 아니고 사백억이. 제 개인적인 판단에는 불가능한 일이고, 그거 들고 모든 대북 유엔 제재를 받는 조건에서는 뭣도 살 수가 없어요. 군사 장비 아무리 필요해도 제재를 받는 대상이기 때문에. 북한은 돈에 한해서는 최대의 디테일하게 관리하기 때문에 누가 얼마를 들고 뛰었다, 어느 나라로 갔다, 그 문서는 김일성 족속은 다, 다 가지고 있어요. 원래 독재 국가가 아주 비정상적으로 비밀이 너무 많고 모든 걸 하는 일마다 범죄니까 숨기기에 급급하고, 그래서 모든 구소련도 그렇고 해체됐을 때 자유세계가 그렇게 놀랐다잖아요. 자기는 이렇게 봤는데 택도 없더라는 거예요. 커피 한 잔 값도 결제해서 내보내는 게 외화라면 그게 김일성 족속의 작태예요. 어차피 남의 돈이니까 궁금해하지도 말고. <laughs> 내가 보기에는 그렇게 신뢰성을 난, 나 개인적으로 북한 시스템을 알기 때문에 내가 구십구 년 일월 십육일에 들어갔는데 북한을 어떻게 알겠는가? 천만의 말씀. 북한은 역동성이 전혀 없어요. 오직 수립된 첫날부터 오늘 아침까지도 김일성 족속의 불변의 야망을 위해서, 야망을 위한 수립된 체제이기 때문에 역동성을 가질래 가질 수가 없어요. 변하질 못해요.
북한 김일성 족속의 비자금은 혁명자금, 당자금으로 딱 돼 있어요. 포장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수령의 안녕, 수령의 행복, 수령의 만족, 수령의 기쁨이 혁명의 만족, 혁명의 승리적 전진, 혁명의 뭐 성패 기저귀까지도 다 가지고 그걸로 살걸요. 그래서 수령이 쓰는 거는 뒤닦게 해도 혁명자금입니다. 북한에서는. 북한이 범죄 국가로서 유엔 대북 제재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는 걸리면 어떻게 됩니까? 금융 제재가 들어가 버립니다. 그가 아무리 달러를 많이 벌었어도 한 푼도 못 써요. 미국의 금융 제재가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미국만 해요? 일본도 해요. 북한 김일성 족속이 손에 들고 굴리는 외화, 정상 국가라면 무기 밀매업자들도 북한하고 거래를 안 했다 그 뜻이에요. 뭐 김일성 족속의 비자금으로 그놈의 족속이 쓰는 건 안녕, 향락품이죠. 어, 그 다음에 건강, 어, 보신품, 그 다음에 무슨 유흥, 향락품, 이 모든 걸 승용차 먹은 사들이 가는 거 어찌 색다른 승용차만 몰고 나와도 유엔 대북제재 딱 들어가 있는 품목이다. 이렇게 감시가 들어가요. 한탕은 할 수 있어도 두 번은 못해요. 그 돈이 어떤 돈들이에요? 북한의 초등학교 애들부터 가을에 콧물 눈물 흘리면서 산에 올라가서 고사리 뚫고 송이버섯 따고 전체 인민이 강바닥에서 사금을 캐고 조개 잡아서 해외 밀수를 해가지고 돈을 악착같이 번 북한 주민들이 피땀이에요. 당중앙위는 조직부, 선전부, 행정간부부 다 있어요. 다 있지만은 북한의 기득권이 직위와 레벨이 되는 자들이 일 순위가 재정경리비에 들어가는 걸 최고로 소망해요. 달러를 마음대로 쓰진 못해도 벌 수는 있으니까. 돈이라는 거는요, 싸움을 일으키기도 하고 싸움을 정지시키기도 하는 근본적인 문제예요. 돈이라는 건. 돈 없이 살 수 있다는 사람은 없어요. 북한 김일성 족속체제 수립 이후 오늘에 이르는 거의 팔십 년 되어오는 이 장관 북한 인민의 수난의 역사는 해외를 향한 탈출의 역사기도 해요. 그 외교관에 뛴 것도 있고, 당중앙위원회 사상담당 비서 황장엽 선생, 당중앙위원회 자료연구실 부실장 정치망명자 김덕홍 선생, 다 정치망명입니다. 육십 년대도 있었고 칠십 년대도 있었고 팔십 년대도 있었고, 그때는 기득권이 됐지만 구십 년대부터는 난민 수준의 탈북 행렬이 이루어졌어요. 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가 없어요. 승산이 없는 체제를 여기까지 끌고 온 거는 북한 김일성 족속이 행운이기도 해요. 인접국의 비독재 국가 대국들이 딱 있었고, 군사분계선이 딱 막아서 있었고, 저 북한이라는 땅이 지정학적으로 동구권 가운데 있어 보세요. 없어진 지도 오래요.